불을 다루는 저 친구가 어떻게 동료, 동업자, 비즈니스 파트너가 된 걸까요? 자, 예전에 고대 중국에서는요, 군부대에서 한 그룹을 10명의 인원으로 구성을 했었는데 여러분들, 이 인원을 한 그룹으로 묶고 이호라고 불렀다고 해요. 근데 여러분 불화자가 들어가 있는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대 시대의 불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? 그렇죠? 불에서 모든 사건이 시작이 되고 결과가 발생을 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불을 다룰 수 있는 권한을 이 그룹의 한 명에게 위임을 해줬어요. 근데 보통 그 한 명은 전체 그룹을 아우르는 소위 그룹장이었겠죠. 그래서 이 한 명을 伙长이라고 불렀었어요. 그러면 나머지 9명의 인원은 같이 불을 다루는 사람들, 파트너였던 거예요. 물론 그룹원이었겠죠. 팀원이었겠죠. 자, 그래서 여기서 표현이 유래가 돼서 사람을 가리키기 때문에 앞에 사람이자 하나 더 붙여서 함께 일을 진행하는 자가 된 거예요. 그래서 동료, 동업자가 伙伴이라고 해요. 伙伴.